이제 베란다에 있는 저 동그란 등을 예전에 주방 등으로 썼던 요 등으로 교체를 할 거예요. 주방등 교체를 했었는데 기존에 있던 게 그냥 버리기에는 아까우니까 그걸 베란다에 하면 예쁘겠다 싶어서 이제 요걸로 교체를 할 생각이에요. 한번 해볼게요. 제일 먼저 집에 있는 뭐지 이거? 전기 분배기를 전원을 아예 차단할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빼면 빠져요. 여기에 그냥 이렇게 딱 걸쳐져 있는 거라 돌리면 이 방향으로 돌리면 빠지고, 자, 빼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랑 요거랑 돌려서 뺄게요. 여기 이제 이렇게 나오죠. 뚜껑 빼지고, 다음 여기 지금 스위치 있는 걸 빼야 되겠네요. 네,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빼보면 이렇게 줄이 두 개가 있어요. 이걸 뺄 필요가 없었구나. 그러면 여기를 당겨서 빼고 여기를 당겨서 빼고 누르면 빠집니다. 여기를 누르면 얘가 벌어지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걸 어떡하지? 이걸로 박혀 있었지? 이거 완전 허벌판인데? 아까워서 자르려고 그랬더니 만만치가 않으네.
쏙 빠져버린다. 오늘은 지난번에 주방에 설치되어 있던 식탁 조명을 베란다로 옮겨 오려고 했었는데 그때 작업을 하다 말았어요. 그래서 오늘 마저 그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저희 집이 이렇게 석고보드라 있어서 이 보조 앙카? 이걸 뭐라 그러죠? 보조 요거를 달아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 사오느라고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요거를 설치할 거고요. 그때 드릴로 뚫어 놓았던 데다가 요거를 살살 돌려가면서 살살 살살 아주 살살. 이건 세게 하면 안 돼요. 전동 드라이버로 하면 안 되고. 그래서 위치 살살 살살. 오케이. 오케이. 선에 얘를 잘 잡아주면 참 편하겠지만 저는 지금 혼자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거 잠깐 편하구나. 이렇게. 잘 넣고. 오케이. 이야, 잘 오케이. 아. 완성? 됐다. 너무 예쁘다. 오케이.